이번 시간에는 미드저니에서 영상 상품을 자동화로 제작하는 솔루션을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 이 미드저니는 영상을 생성하는 에이아이입니다. 기존에는 이미지를 생성하는 에이아이였는데 여기서 영상 기능까지 확장이 돼서 최근에는 이제 영상 생성까지 많은 부분에서 쓰이고 있습니다. 미드저니에서 영상을 생성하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첫 번째로 미드저니에 있는 이미지나 아니면은 우리가 사용할 이미지를 입력을 해주면 돼요. 그리고 여기 미드저니에 보시면은 이런 이미지들도 이렇게 드래그해서 스타트 프레임을 눌러주고 여기다가 우리가 원하는 어떤 모션의 지침을 텍스트로 입력을 해준 다음에 이 모션을 천천히 움직이게 할 건지 빠르게 움직이게 할 건지 이렇게 옵션을 선택을 해주고 클릭만 눌러주면은 영상이 생성이 됩니다. 근데 이런 과정들을 우리는 전부 다 자동화로 해서 이미지 링크만 넣어주면은 알아서 영상까지 자동으로 생성해주는 시스템을 만들어 보도록 할 겁니다.